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 깜빡하거나 자주 가던 곳의 길을 헷갈리거나 아는 사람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을 때 말입니다. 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하며 걱정이 드시죠? 그런 순간 괜히 초라해지고 마음이 움츠러듭니다. 가족에게 의지하게 될까봐, 실수할까봐 내 자신이 싫어지기도 하죠. 그런데 그거 알고 계셨나요? 우리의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다는 것. 잃어가는 기억력도 흐려진 집중력도 조금의 훈련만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노인 건강을 연구해온 김정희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뇌를 젊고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루 단 5분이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도구도 큰 비용도 필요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직접 실천해보고 효과를 본 진짜 변화의 방법입니다. 뇌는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중앙치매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만으로도 뇌세포의 활동이 촉진되고 위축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90대에도 새로운 신경세포가 만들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바로 뇌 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믿고 시작해 주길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럼 실제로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79세 이만수 아버님입니다. 1년 전 건망증이 심해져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매일 5분씩 간단한 두뇌 훈련을 시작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그런데 3개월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장 보러 가서 필요한 물건들을 다 기억해서 사올 수 있게 됐어요. 손자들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요.
이분은 인지기능 검사에서도 실제로 점수가 향상되었습니다. 기억력 점수가 65점에서 78점으로, 집중력 점수가 60점에서 75점으로 올랐습니다. 인천의 77세 황미영 어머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6개월간 꾸준히 두뇌 훈련을 하신 결과 예전에 즐겨 하던 십자말풀이를 다시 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개운해요. 예전엔 뭔가 안개 낀 것 같았는데 이제는 맑아진 느낌이에요.
이분은 우울 척도도 크게 개선되어 약간 우울 단계에서 정상 단계로 호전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매일 5분 단 3가지 실천만으로도 뇌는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 주세요. 첫 번째, 손가락 두뇌 운동입니다. 손가락 끝에는 수많은 신경이 모여 있어서 손가락을 움직이면 뇌가 활발하게 자극을 받습니다. 마치 뇌에 전기를 공급하는 것과 같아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또는 세수를 마친 후에 바로 시작하세요. 오른손부터 시작해 보세요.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1, 2, 3, 4, 5. 각 손가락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숫자를 소리 내어 세어보세요. 그 다음 왼손으로 넘어가서 6, 7, 8, 9, 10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급할 거 없어요. 이제 거꾸로 해보세요. 왼손 새끼손가락부터 10, 9, 8, 7, 6 오른손으로 와서 5, 4, 3, 2, 1 다음엔 2의 배수로 2, 4, 6, 8, 10을 세어보세요. 마지막으로 홀수로 1, 3, 5, 7, 9를 세어보세요. 익숙해지면 구구단도 외워보고 손가락으로 피아노 치는 연습도 해보는 겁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며 손가락으로 연주하는 것처럼 움직여 보시면 재미있어요. 이때 중요한 것은 손가락을 움직이면서 소리 내어 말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고 손으로 움직이고 귀로 들으면서 뇌의 여러 부분을 동시에 자극하는 거예요. 충북 청주의 75세 김숙자 어머님은 이 방법을 3주 정도 하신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손가락 움직이는 것도 헷갈렸는데 지금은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요리할 때 칼질이나 저미는 동작이 훨씬 편해졌어요. 마트에서 계산할 때도 예전보다 빨라진 것 같아요.
손가락 운동이 일상생활에도 직접적인 도움이 된 거죠. 하루에 5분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또는 저녁 뉴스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뇌를 깨우는 거꾸로 말하기 운동입니다. 익숙한 단어나 가수 이름을 거꾸로 말하면서 뇌의 언어 영역과 순발력을 자극하는 훈련입니다. 주변에 보이는 물건 이름을 거꾸로 말해보세요. 예를 들어 시계는 계시, 소파는 파소, 선풍기는 기풍선. 좋아하는 트롯 가수 이름을 말해보는 것도 좋아요. 익숙한 이름일수록 더 효과적입니다. 영탁, 타경, 임영웅, 웅영임, 박서진, 진서박, 장민호, 호민장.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익숙해지면 짧은 문장도 거꾸로 말해보세요. 오늘 날씨 좋다.
다, 조, 시, 날, 늘, 오. 종이에 적으면서 해도 됩니다. 이 운동은 뇌의 언어 영역을 자극하고 순발력을 기르는 데 아주 좋습니다. 말을 뒤집어서 생각하는 과정에서 뇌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경기 수원의 81세 김철민 아버님은 이 방법을 한 달 정도 하신 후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처음엔 혀가 꼬여서 힘들었어요. 그런데 재미있더라고요. 예전엔 단어가 입에서 잘 안 나와서 말하다 멈춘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말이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와요. 손자랑 말놀이도 하다 보면 제가 먼저 정답을 맞히기도 해요. 정말 신기하죠.
이처럼 익숙한 단어를 거꾸로 말해보는 작은 놀이가 뇌를 활성화하고 언어 능력과 순발력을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하루를 정리하는 기억 말하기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를 정리하면서 해보세요. 기억 회로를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정서적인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거울을 보거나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오늘 하루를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오늘 아침에는 김치찌개를 먹었고 오후에는 산책하고 이웃과 이야기하고 저녁에는 뉴스를 보면서 수박을 먹었다. 이렇게 하루의 일과를 시간 순서대로 차근차근 말해보세요. 구체적으로 말할수록 더욱 좋습니다. 아침에 7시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고 세수하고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짜긴 했지만 맛있었다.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지만 괜찮아요. 생각나는 것부터 천천히 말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제 말했던 내용을 기억해서 다시 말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번 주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말해보세요. 이 방법은 기억을 입으로 표현하면서 뇌의 기억 회로를 강화시킵니다. 말하는 과정에서 기억이 더 선명해지고 오래 남게 됩니다. 기억을 하려고 노력할 때 뇌의 해마라는 부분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해마는 바다의 해마처럼 생겨서 붙인 이름인데 이곳이 바로 기억의 저장고예요. 해마도 운동을 해야 건강해집니다. 매일 새로운 걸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게 바로 해마 운동이에요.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가족이 계시면 함께 하셔도 좋고 혼자 계셔도 괜찮아요. 중얼중얼 혼잣말하는 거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뇌 건강을 위한 훌륭한 운동이에요. 이제 두뇌 훈련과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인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를 일주일에 두세 번 드세요. 오메가3 지방산이 뇌세포를 보호해 줍니다. 견과류로 호두, 아몬드를 하루 한 줌씩 드시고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과일도 좋습니다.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뇌는 80%가 물이므로 수분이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잘 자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밤 11시 전에는 주무세요. 잠자는 동안 뇌에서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특히 치매의 원인 물질인 아밀로이드 베타가 주로 잠들 때 제거돼요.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잠은 치매 예방에 꼭 필요합니다. 잠자리에서 스마트폰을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화면의 블루라이트가 잠을 방해합니다. 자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시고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숙면은 뇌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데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뇌는 마치 꽃과 같아서 밤엔 푹 쉬어야 하고 낮엔 햇볕을 쬐어야 합니다. 수면이 물이라면 걷기는 햇살입니다. 특히 규칙적인 걷기 운동은 뇌혈류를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일 30분씩 걸어보세요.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걸으면서 주변 풍경을 관찰해 보세요. 저 꽃은 무슨 꽃일까? 저 건물은 언제 지어졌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걷는 것만으로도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계단 오르기도 좋습니다. 다리 근육을 사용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 계단씩 오르세요. 걷기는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규칙적인 걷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의 뇌 크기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 2% 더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뇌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뇌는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변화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60세든 70세든 80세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매일 아침 손가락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둘째, 점심 식사 후 여유 시간에는 주변에 보이는 물건이나 사람 이름 거꾸로 말하기로 뇌를 깨워보세요. 셋째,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 요약 말하기로 기억을 정리하세요. 여기에 더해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를 챙겨 드시고 물을 자주 마시고 잠을 잘 자고 매일 걷는 습관까지 함께 하신다면 뇌는 훨씬 더 건강해지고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단 5분입니다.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빼먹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아직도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노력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천천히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오늘도 여러분은 삶이라는 정원에 건강한 씨앗 하나를 심으셨습니다. 매일 조금씩 돌보다 보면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변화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분들 중에서 기억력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도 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